안녕하세요. 제핀의 게임세상의 돌핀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보시다시피 천점이 얼마 안 남은 상태인데요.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기기 매칭 더럽게 안 잡히네. 드디어 잡혔네. Let's brawl.
Let's go.
저 건방진 발리 녀석을 잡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아닌데. 아, 내가 팔이라니.
Teamwork for the win.
아, 안 되겠다. 이제 빡겜 갑니다.
Woohoo!
제시로 다 패고 다닐래요. 다 죽었다, 음아하하.
We can do this!
엘프리모 너 일로와. 오, 로사랑 싸우는 중이네요. 로사도 죽여야겠다.
Yes! Where will I put my friend?
음아하하. 셸리 컷. 아, 저 콜트가 계속 나대네요.
Oh, no you didn't.
어우, 죽을 뻔했네요. 너도 죽자.
Oh, no you didn't.
가소롭군, 음악.
We can do this!
오, 구백오십 달성했네요. 대형 상자 까볼게요. 코인, 발리 피피, 로사 피피, 엘프리모 피피. 아니, 좀 신규 brawler 좀 나와주라. 초이기도 안 나와주네. 우와, 드디어 승급전이네요.
Time to get constructive. Yes! Broken the pain.
어딨냐? 오, 저기 있네. 벌레 컷 맛.
Knock it to ya. Yes!
어우, 힘들었다.
Where will I put my friend?
드디어 천을 달성했네. 브록 넌 내 거야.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 The box time to level up. Boom!